님들아. 1번 부끄러워서, 2번 또 어디 갔다, <laughs> 3번 그냥 어필한 거다. 나는 어필한 게 씨발 다 어필이 아니고 그냥 놀러 부끄럽거나 놀러 갔거나 그냥 좀 빠른 퇴근을 위해서 하는 것 같아. 저 NC전도 야, 이러면 연봉 줘야 되나, 님들아? 어? 조퇴가 지금 5번이다. 지금 하루에 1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인데 이 형님은 조퇴가 지금 6번이야. 그리고 박흥식 코치한테 이기면 되니까 이래 하는데 그것도 안 먹혀요. 야, 어제 진짜 그래서 두산에 갔다면 두산 갔었으면 3.9배까지 돌아와서 요미랑 두산이랑 그 다음에 뭐 갔어? 소뱅 갔으니까 소뱅 극장에 내가 어렵게 다 돌아왔거든. 요미, 소뱅, 주니치, 그 다음 히로, 지바 맞잖아. 안 들어온 게 뭐 있어? 뭐 그건 두산만 하면 해피 해피 하다 말이야. 맞잖아. 갈 수가 없다는 거야. 두산 갈래? 어? 시리카는 원태인이 낫기는 해. 아니 방장님, 난 지켜만 보겠습니다. 안 가도 되는 거고 승패는. 어떻게 생각해? 아, 방장님 그래도 두산도 아무리 그래도 3에서 잘 안 되려고 하는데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냥 언어버 가겠습니다. 언더 가겠습니다. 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내가 말했지, 멍청하게 들이미는 것도 잘못이다. 다른 게 있으면 다른 거 찍는 것도 현명하다 생각합니다. 언더 볼 수 있어 없어? 언더 볼 수 있어 없어? 나는 두 명의 피칭을 봤을 때는 언더 요소도 좀 있다고 봐. 오히려 아니면은 계속 이길 수는 없잖아. 야구라는 게 한 번 주는 게 스포츠잖아. 키움한테도 주는 기고. 그런 입장에서 나온다고 봤을 때는 뭐가 나올 가능성이 많냐면 제일 가능성이 큰 게 시리카가 호투를 할 가능성이 제일 큰 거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 터지고 터지고 이게 나오면 삼성만 좋을 일이야. 어제 그렇게 했었잖아요. 근데 삼성은 항상 지금 그런 경기를 하고 있어. NC랑. 그래 보면 어찌 보면 많이 지친 부분들도 있어요. 완전 NC전에 계속 핑퐁 10대 6. 그 다음 그 경기. 그 다음에 어제 또 2점 차, 할만한데, 할만한데. 그래 했잖아. 양석환 또 하나가 주장인데 하나가고 빡치고. 그러니까 보통 저득점 양상이 나올 가능성이 커요. 그리고 여러분 저는 원태인도 이렇게 상황을 보면 지금 가장 호투를 할 시기인 거는 사실이긴 해. 그러니까 무작정 얘기하는 게 아니고 경기를 계속 보잖아요. 방제 투구 열심히 보고 하잖아. 그럼 지금이 가장 잘 던지기 시기긴 해. 부담이 없는 입장에 승은 승대로 다 챙겨갔지. NC전에. 맞죠? 그리고 자신감도 있을 거고 제일 두산한테 선봉장에 많이 잡았던 게 원태인이에요. 두산을 잘 잡았던 게. 맞죠? 그럼 나는 언더적인 요소로 공통적으로 가든지 그래도 나는 두산은 못 간다고 생각을 해요. 왜?
아직 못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접전이 나왔는데 접전이 나오면은 보통 두산한테 한번 승이 갈만도 하잖아요. 찬스가 갈만도 한데 어제 만루도 있었거든요. 근데 안 된다는 거야. 그죠? 그럼 뭐야? 승패를 빼고 그냥 지켜만 보든지 아니면 언더만 가든지 아니면 이 경기가 별로다 생각하면 다른 거에서 11경기나 배구에서 찝어서 가도 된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렇게 쓰면 되겠죠. 여기서 뭔 설명을 해? 시리카와 알고서 데리고 간 거고 원태인은 그냥 지역할 하면서 이제 10승 만들어 가려고 하는 건데. 퇴장 공식도 처음으로 안 먹겠단 말이지. <laughs> 옆에 쪽팔 뭐 NC파크에서 나갔을 때는 뭐 어디 상남동 간다 이런 얘기도 있던데. 그게 아니고 형들아. 많이 쪽팔리니까 그냥 내려가는 거예요 그냥. <laughs> 삼성 팬들은 참 좋아하더라고. 역시 우리 승엽이 형님 이러면서 좋아하더라고요. 알겠죠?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된다. 오케이? 두산도 은근히 언더 되게 많다. 제가 NC전에도 그때 언더 갔던 것도 있었고. 맞죠? 그 다음에 쓰면 뭐 안 했나? 키움 NC 마 제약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이가? 여러분 생각에 이제 조카. 아, 욕한 거 아닙니다. 조카. 아, 조카. 근데 조카 해도 조카다. 박찬호 조카. 욕한 거 아니에요. 박찬호 조카. 딸기신. 딸기신이 아니고 딸기 말신 거야. 딸기신. 오바가. NC는 키움은 못 가겠지, 그죠? 얼마나 한들 불안하게 했으면 씨발 그냥 NC 가면 되는데 어제 키움 프렌 찍어줬어. 그리고 하트 오바 나죠. 하면 하트 전무이다. 맞잖아. 언더 쫄고 가다가 맞아. 어제 오버해서 씨발 언더 아닌가요? 오바 났잖아, 형들아. 오바 났잖아. 맞아. 지금 하트 경기 거의 뭐 전문가다. 언더 가서 언더 빼봐 먹고 오버 가는 딱 삼성전 어제 딱 두 번인데. 개인시 지금 홈런이 미쳤어. 지금 박건우 지금 신이야. 누누신이야. 누누신. 작년에 아섭신이 그걸 탔잖아. 저기 타일와. 지금 그 박건우가 지금 5인가 그렇거든. 그럼 씨발 그 위에는 눈대요 대체. 에헤라디아 있고 뭐 그래. 그래서 저기 쓱을 저기 오버를 안 볼 수가 없어요. 야, 박건우가 5위 안 됩니까? 야, 5위 밖에 안 됩니다. 그럼 데이비스 지금 언더 못 봐요. 그냥 엠마 가고 방향이 제약이는 마이너스 못 가겠는데요. 그리고 간헐적으로 언더 나올 때 있거든요. 당연히 주는 이제 승 아니면 마인 정도는 보겠죠. 유나는 이제 그냥 기회 주는 거고요. 찬호 조카 형님은 기회를 주는 거고, 별로 뭐 그다지 뭐 인범이하고 저기 뭐 유나하고 주승우하고 이런 데 나올 거 아니에요. 주승우, 하영민. 외국인 아니면 괜찮습니다. 외인이면 생각을 좀 해봅니다. 헤이수스나 뭐 후라도 나오면 좀 조금 생각해보고, 그 나머지는 뭐 NC도 삼성전에 지긴 졌다만 많이 욕하고 싶지는 않거든요. 왜? 실권 쳤기 때문에. 특히 권희동 컨디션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어제 7, 8, 9. <laughs> 근데 나 진짜 오늘은 NC를 안 갈 수가 없는 게, 왜냐면 어제 붕붕이 사전 있잖아. 다 터졌잖아. 희집이, 그 다음에 조주원, 김행주에 다 터졌는데 더 이상 뭘 말해. 아니 앞에 거는 전마들이 잘 치니까 뭐 건우도 잘 치고, 데이비스도 잘 치고 인정하지. 권희동도 잘 치고 박민우도 잘 치고, 박민우도 홈런 나 타구가 거의 홈런 타구더만 요새 쭉 뻗어가더만 홈런 나올 수도 있는. 맞죠? 옛날에는 약간 치면은 그렇게도 칠 수 있어. 다 칠 수 있는 타자니까. 근데 어제 보니까 중견수 쪽으로 쭉 뻗는 타구로 나오더라고. 야, 여기서 뭘 하냐 얘는. 씨발 몸타 원툴인데.
구라차오님 추천 감사합니다.
<laughs> 몸타 원툴, 얼파 원툴, 그다음 뭐야 유니폼 원툴인데 주원이 몸타 아니면 못 나가. 몸타 아니면은 출루 뭐야. <laughs> 근데 주원이는 진짜 안 되더라 야. 그렇게 존나 못하는데도 주원이는 몸에 맞는 거 아니면 실체가 아니면은 낫아웃 아니면은 못 나가더라 야. 그래도 한다는 거지. 뭐야 여기서 타격감 찾고 뽀찌 맛있게 먹어라 이 말이지. 오케이. 걔네들도 살아났는데 더 이상 무슨 얘기해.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그지? 서울 이거는 프렘 받아야 되고 옆에 가야겠지. 이게 팀이야? 피노키오 홍, 피노키홍. <laughs> 그 다음에 저기 뭐야 축구계의 MB. 하여튼 많던데 존나 날더라. 홍명보. 나 김기동 받아 모야겠지 그죠? 6위였는데 서울 역풀. 그리고 뭐야 안 갈 수가 없지. 왜? 지난번에 서울 역전승 했다 애가. 더 이상 설명이 뭐 필요해. 우리 서울승. 그 다음에 뭐 때문에 틀렸는 서울승. 그 다음 NC 오바. 그 다음에 걔 키움 때문에 틀린 거 아니야. 서울주와. 더 이상 직전 경기 했는데 뭐 유일하게 그거 한 건데 안 갈 이유가 뭐 있어. 대구 오바랑 서울승 이래 갔는데 맞지? 승은 못 가지. 팀 분위기 완전 개썩지. 이경수는 뭔데 배구 선수 그 선수 데리고 온 거야. 언더 나겠지 그러면. 서울은 기세 올랐으니까. 린가드 필드 골도 터졌잖아 그지? 그럼 다 이렇게 생각하겠죠. 서울 프롬 정도는 동그라미 칠 수 있겠죠.
떠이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대전. 야, 강원 왜 이렇게 배당 잘 주냐? 강원 무시하냐? 강원 승 봅시다. 언어반은 왜 예측할 수 없어요. 아까 붙었던 팀 서울하고 대전하고 붙었잖아. <laughs> 안 갈 이유가 없잖아. 맞잖아. 이건 강원 승만 볼게. 제주 포항. 그다음 포항. 그러면서 이제 자동적으로 포항 1등을 하는. 야, 전남 졸라 잘함. 전남 승. 그 다음에 청주 승 오바.
관식행님 잘렸다. 돈 안 쓰. 야, 안산은 그냥 K리그 없애라. 돈도 안 쓰고 사람도 안 가고, 어? 배구 3분의 1도 안 보러 가는데 옷금 있잖아. 이 만다 하는지 모르겠다, 야. 그냥 정치적인 이슈로 쓰잖아, 그제? 차라리 용인 FC가 창단한 지 얼마 안 돼도 많겠다, 야. 그다음 천안 언더 못 보지. 천안 오버 못 보자. 아, 배구 안 했어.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J리그는 갈 것만 보면 되겠지. 좀 J리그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저 두 개밖에 몇 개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고베 안 가고, 도쿄 승. 그 다음에 후지에다 승. 언어버는 갈 게 없다. 가고시마 승. 요 정도면 볼게요. J리그 1, 2. 그 다음 배구 볼게요. 됐죠? 이거는 랭킹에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만 중요한 거. 우리나라는 세대 농구랑 똑같아. 90년대생부터 제일 나이가 많은 게 97년생이야. 아, 황태기야, 황태기. 말씀드리면은 그냥 하는 거야. 그냥 제천에서 불러갖고 뭐 이제 국가 경쟁력 좀 올린다고요. 우리나라 뭐 남자 농구도 불러서 하고 그러잖아요. 누구 나오냐면 황태기, 송민근, 김영준, 우리카드 김영준, 그 다음에 김준우, 그 다음 박창성, 옥금이 박창성, 임동혁, 주포는 임동혁, 임성진, 김재환이겠죠. 그 다음 차영석, 제일 많은 게 나이가 차, 그 다음 신호진, 이런 애들 나오거든요. 뭐 여기에 대해서 설명할 건 없고, 이거 브라질도 모시고 되게 막 빡세게는 안 할 거예요. 그래서 나는 한국 프렌이나 이 오반 할 수 있다고 봐요. 언제 우리한테 2.5를 받아보겠어요, 얘들아. 지금 아시아 챌린지컵에서 3위고 좋은, 여러분이 이제 안 보고 있는 상황에서도 상당히 선전해주고 있어요. 알겠지? 무슨 말인지. 그래가지고 새로운 외국인 사람 영입했는데 라미레스 감독을 했거든요. 지금 라미레스 같은 경우는 지금 그때 파키스탄 감독이었어요. 우리나라를 발랐던 그 감독이야. 우리나라를 3대 0으로 발랐던. 그리고 국제 브라질 출신이고, 우리 국제 배구 지도자 경험이 상당히 많은 그 감독이에요. 그리고 하필 또 상대가 브라질이에요. 그래서 상대에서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난 좀 요번에 감독 선임도 국내도 싹 다 바꿨고 좀 기대가 되고 있어요. 좀 젊은 애들 포텐 있는 애들 가지고 다 했고, 그리고 걔네들 또 리그에서 박창성이도 마찬가지고 뭐 허수봉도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고, 브라질은 당연히 우리보다 다 높고, 뭐 약간 몸살일 가능성이 큽니다. 상비군으로 알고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상금이 이제 2만 달러인데 뭐 그거 말고는 딱히 동기부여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박경민, 차지환, 최준혁, 이우진이라고, 이우진 알아.
풍댕강님 추천 감사합니다.
지금 저기 유럽 배구에 진출한 친구인데, 약간 내가 봤을 때는 이거 꼭 안 이겨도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확실히. 그리고 나는 챌린지컵이 한다 유튜브로 중계가 됐었어. 챌린지컵이 뭐냐면은 그거야. 저기 네이션 배구에서 밑에 해가지고, 그래서 중국이 네이션 배구도 하고 챌린지컵도 했어. 그래서 나는 여기다 굳이 이렇게 힘을 쓸 필요는 없지 않을까. 초청을 하고 돈을 받고 오는 이런 부분들이고, 이게 무슨 랭킹 포인트에 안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고, 랭킹 포인트에 따라서 이제 진출권을 주어지고 이런 것도 있단 말이야. 우리 축구 랭킹을 하듯이. 이런 것도 없는 입장에서, 물론 뭐 객관적으로 전력을 봤을 때는 브라질이 압도를 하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지만, 최소 다득점인 요소는 그래도 뭐 이 김지한이라든지 아무래도 임성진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뭐 임동혁, 이 또 제천 출신들이거든요. 임성진하고 또 이 저기 임동혁하고 산업권과 그렇거든. 그래서 나는 굳이 뭐 여기서 뭐 브라질도 다 쓸 것 같지도, 우리가 알고 있는 big name들 오긴 오는데 다 쓸 것 같다고 생각은 전혀 안 들어요. 괜히 부상당해가지고 또 저기 올림픽도 해야 되는 부분이다. 안 좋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나는 오바나 여러분이 그냥 알고 있는 네이션 배구나 올림픽 뭐 토너먼트나 이런 거였으면 당연히 우리가 고맙다고 브라질 많이 갔었어야겠지만, 저는 이거는 그렇게 보기 힘들고, 오버는 볼 수 있지 않을까. 3대1 나와도 오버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알겠죠? 여러분이 이제 관심, 왜냐면 탈락을 했으니까, 남배는 아예 뭐 탈락했잖아. 관심 없었는데 저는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내가 공지에 띄워준 적도 있을 거야. 근데 내가 뭐 오늘 배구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 한 적 있을 거야. 기억나나? 밤에 막 적중해놓고 이제 배구 뛰어서 배구 보고 있습니다. 챌린지컵 보고 있습니다. 한국 잘하네. 그리고 한국 있었으면 한국 찍고 싶다. 챌린지컵 있어. 뭐 그런 얘기도 했었을 거예요. 그죠? 호주하고 중국. 중국은 지금 챌린지컵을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지쳐있는 상황인 거다. 맞아요. 호주는 챌린지컵 자주 나오고 저번에도 저기 서울에서 했었잖아요. 서울에서 챌린지컵 했었고 그때 방금 직관 가서 쿠바 막 찍어주고 했었는데 두 번째 경기가 우리나라하고 호주 경기였는데 이것도 웬만하면 좀 이벤트 성향도 좀 많이 가깝기 때문에 저는 오버 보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호주는 냉정하게 이 아시아권에서 배구 강국이라 할 수가 없어요.
스타일핑님 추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아는 선수 딱 한 명 있습니다. 에드가 아시죠? 옛날에 LIG 손해보험에 뛰었던 구미. 그때가 그나마 괜찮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최근까지도 근래 뛰었다는 거는 더 이상 말해 뭐해. 그지? 응?
거기서 몰빵 치고 한다는 거. 에드가가 나이가 많았는데도. 최근에 네이션 배구할 때 에드가 얘기한 적도 있어요. 네이션 배구인가 하여튼 무슨 그 국제적인 이야기를 할 때, 에드가가 한 거의 40줄에 가까운 그로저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나는 지금 많이 떨어졌다. 지금 최근에 파키스탄하고 바레인 이런 애들이 지금 많이 떠오르거든요. 옛날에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어려서 저기 뭐야 그 송명근이가 송명근이 비시즌 지금 송명근 비시즌이잖아요. 토킹 한 게 있어. 이승현 아 그 누구 그 세터 이름 뭐고 힘들어. 현대캐피탈 출신 그 뭐고 이현승이가 그 얘기한 게 있거든. 그 뭐냐면 바레인하고 파키스탄하고 이런 애들 올라서 옛날에는 우리 뽀찌로 생각을 했잖아. 아 그냥 이겨야 되는 거. 그러니까 지금 파키스탄한테도 아까 3대0 당해서 그 감독을 데리고 왔다 안 카나. 근데 그거보다도 지금 호주가 떨어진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호주란 말이야. 그럼 심각하다는 거지. 그지? 그 이름 뭐고 세트 갑자기 그게 중요한 건 아닌데. 그러니까 둘이서 그 해가지고 이제 고기 구워 먹으면서 이제 한국 배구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야. 자기도 국대를 했으니까 송명근도 국대를 했으니까 은퇴한다는 게 아니고 아 이현석이가 막 진짜 그 말 있잖아. 형캐 그 말 얘기하면서 이제 아 바레인하고 파키스탄하고도 봤는데 요새 빡세다. 이 얘기를 했단 말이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오케이? 그래서 나는 183 오버 보고 아 그럼 방에 중국도 언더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중국이 바른다고 생각하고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중국도 지금 VNL 진출했던 선수들 싹 다 빠지고 그럼 방에 중국 가도 되겠네요. 중국 가도 되긴 하지. 근데 중국이 100% 임할까? 이게 문제라는 거지. 중국 승 봐도 되죠. 왜 1.5밖에 1.5나 주는데. 그죠? 맞지? 근데 왜 확신을 가지고 언더를 못 보고 하느냐? 중국이 딱 성격 알잖아, 그지? 그런 거 있을 때는 또 하는 팀이 있고 안 하는 팀이 있고 중국은 관심이 없고 이런 거는 좀 떨어지는 경기를 하는 게 국제 경기 때 많이 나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다는 거야. 한 3대1 정도는 주면서 할 수 있... 그리고 호주가 못하는 게 뭐 있는 줄 아나? 비비기는 잘해. 비비고 잘하고 지니까 열받는 거야. 실력은 그거 아까 얘기한 그거잖아. 그리고 차출도 지금 다 차출을 한 게 아니고. 근데 왜 그러냐? 그래도 씨발 별 기대 안 해. 그래도 비비 지니까 반대팀 마인 가고 하는 거야. 그 부분이 있긴 있어. 그러니까 내가 중국 언더 안 보는 거야. 언더 보면은 반대로 호주가 이게 못 되게 되고 중국 맥도 안 하고 그냥 던지겠지. 3대0 나오겠지. 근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언더는 못 보는 겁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서 중국 승에다가 뽑아보면은 되는 그런 경기다. 그렇게 봅니다. 됐죠? 아, 이거 없앨까? 없애는 게 낫겠지. 됐죠? 하루에 두 경기씩 합니다. 그래서 수요일까지 하고 월요일에는 우리나라 경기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하면 되겠죠. 그 다음 저녁에 물부하면 될 거고. 한